현대 사회에서 일회용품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일회용품 사용량이 크게 증가하고 그 간편함에 속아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바람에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우리의 건강을 망치고 있었는데요. 일회용품이 갖는 독성 물질은 우리 몸에 쉽게 흡수되지만 한번 들어오면 좀처럼 빠져나가지 않고 오랫동안 머물면서 온갖 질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때문에 내가 사용하는 물건의 특성이 무엇인지 미리 알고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방에서 일회용품을 사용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한 사람 설마 없겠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당신의 건강지킴이 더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이 호일입니다. 요리를 할 때 많은 분들께서 종이 호일이 알루미늄 호일보다 친환경으로 만들어져 안전할 거라 믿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프라이팬에 고기나 생선을 구울 때 눌러 붓거나 기름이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깔았던 종이 호일에서 사실은 엄청난 양의 실리콘 성분이 녹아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종이 호일은 순수한 종이가 아닌 내구성을 강화하기 위해 폴리실록세인이라는 실리콘 성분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종이 호일의 주의사항을 잘 살펴보면 대부분의 제품에는 내열 온도 220도 이하에서 사용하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프라이팬처럼 높은 온도로 조리되는 도구들은 표면 온도가 순식간에 200도를 넘어 300도 가까이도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종이 호일을 사용할 경우 실리콘 성분이 분해되어 음식에 혼합될 수 있습니다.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 역시 180도에서 200도로 내열 온도 이하이지만 이처럼 고온으로 조리할 경우 종이와 실리콘의 결합이 약해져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들이 떨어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체내에 흡수된 미세 플라스틱들은 조직 염증이나 세포 괴사, 면역세포 억제 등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최근에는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가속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종이 호일 사용 시 되도록 고온에서 조리하는 것은 피하고 물을 넣고 음식을 찌거나 기름진 음식을 담는 깔개 또는 음식을 소분하는 정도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닐랩입니다. 집집마다 하나씩은 구비되어 있는 필수 주방용품 비닐랩. 비닐랩은 과연 안전할까요? 비닐랩은 플라스틱 소재 중 하나인 폴리염화비닐로 만들어지는데 이때 딱딱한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만드는 프탈레이트라는 가소제가 들어갑니다. 문제는 음식을 가열하거나 전자레인지에 넣어 음식을 데울 때 비닐랩에 들어있던 프탈레이트가 녹아나와 음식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프탈레이트가 체내로 흡수될 경우 우리 몸의 내분비계 장애를 일으켜 성조숙증이나 성기능 장애를 유발하고 심지어 발암의 가능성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국제암연구소에서는 프탈레이트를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유력한 물질인 발암성 등급 예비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용되는 가정용 비닐랩은 프탈레이트가 검출되지 않는 폴리에틸렌으로 대체되고 있는 추세이지만 프탈레이트가 들어간 폴리염화비닐 랩이 상대적으로 접착력 등이 우수해 아직도 일부 가정용이나 업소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랩을 사용할 때는 되도록 섭씨 100도 이상으로 가열하지 않도록 하며 고온의 음식에 담지 않도록 하고 전자레인지 사용 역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플라스틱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빠질 수 없는 플라스틱. 특히 식생활에서 쓰이는 일회용 플라스틱은 그야말로 필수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플라스틱이 유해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환경 호르몬의 일종인 비스페놀 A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1950년대부터 사용되어 왔던 비스페놀 성분은 인체에 유입될 경우 내분비계 교란을 일으켜 비만을 유발하거나 전립선 종양, 지방간, 유방암, 성조숙증 등 다양한 질병을 유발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물질들은 열을 가할수록 더 많이 용출되는데, 예를 들어 플라스틱 용기에 음식을 담아 전자레인지 같은 곳에 익혀 먹을 경우 엄청난 양의 환경 호르몬이 녹아나오게 됩니다. 때문에 플라스틱을 전자레인지에 넣기 전에 사용이 가능한 것인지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주로 전자레인지에 사용해도 되는 플라스틱은 2번과 5번이 해당됩니다. 플라스틱 2번은 고밀도 폴리에틸렌으로 만들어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섭씨 70에서 100도 정도의 높은 내열 온도를 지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플라스틱 5번 폴리프로필렌도 마찬가지로 섭씨 120도에서 165도로 내열 온도가 높고 고온에서도 형태가 변형되지 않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 나머지 재질의 경우 전자레인지에 사용해도 된다는 문구나 전자레인지 모양의 마크가 있다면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 마크마저도 없다면 환경 호르몬과 같은 유해물질들이 녹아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사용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코팅 프라이팬입니다. 구이부터 볶음 요리, 조림 등 요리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도구 중 하나가 바로 프라이팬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코팅 프라이팬은 열에 강하고 기름 등이 쉽게 스며들거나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과불화옥탄산이라는 물질이 들어가게 됩니다. 문제는 과불화옥탄산이 발암 가능성이 높은 물질에 속해 국제암연구소에서는 발암물질 유발 등급으로 지정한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고온에서 조리하거나 프라이팬의 코팅이 벗겨지게 되면 과불화옥탄산 성분이 더욱 많이 방출되게 되는데, 이것이 체내에 한번 들어오면 밖으로 빠져나가기까지 수년에서 수십 년이 걸리기도 하며 체내에 머물러 있는 동안 간이나 신장, 혈액 등에 쌓여 강력한 독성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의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의 연구에 의하면 과불화옥탄산에 많이 노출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간암에 걸릴 확률이 무려 4.5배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으며, 미국 미시간대학 연구에서도 고혈압 발병 위험이 71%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코팅된 프라이팬 제품을 사용하기보다는 되도록 내구성이 뛰어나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 발암물질 염려가 없는 스테인레스나 무쇠 프라이팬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코팅된 제품을 고르더라도 과불화옥탄산이 들어가지 않은 과불화옥탄산 프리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알루미늄 호일과 알루미늄 용기입니다. 장작 속에서 구워지는 고구마 또는 식당에서 불판 위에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알루미늄 호일을 사용한 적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호일을 이용해 음식을 익혀 먹게 되면 체내에 알루미늄 성분이 쌓이게 되면서 신경계 질환이나 두통, 불임, 치매, 암, 뼈질환 등 각종 심각한 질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이렇게 녹아나온 알루미늄이 체내에 흡수될 경우 신장에서 걸러져 어느 정도는 체외로 배출되지만 문제는 100% 다 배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점차 몸에 쌓인 알루미늄은 파킨슨병, 알츠하이머 등 각종 질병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의 특성상 김치나 된장, 장조림, 라면, 단무지 등 산도나 염분이 높은 식품이 많은데 이 음식들이 알루미늄 제품에 직접 닿으면 알루미늄 성분을 녹이는 촉매 역할을 하여 인체에 더욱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특히 가볍고 열의 전도가 빨라 식당 등에서 흔히 쓰이는 양은 냄비는 99% 이상이 알루미늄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냄비가 낡고 찌그러지고 코팅이 벗겨져 있는 상태에서 염분이나 산도가 높은 음식 등을 조리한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양의 독을 먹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따라서 쿠킹 호일로 감싼 뒤 음식을 구워 먹거나 호일 위에 고기를 구워 먹는 등의 행위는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염분이 많고 산도가 높은 식품들은 되도록 알루미늄 식기보다 도자기나 유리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영상을 만드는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합니다.